산속 깊은 곳, 세상의 복잡함을 떠나 홀로 살아가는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언어보다 자연의 울림에 더 깊이 매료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쓸데없는 짓 한다. 새 소리가 무슨 뜻이 있겠냐. 그저 미친 사람 하나 늘어난 것뿐이다. 하지만 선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새들의 울음에는 분명 인간이 듣지 못한 진실이 숨어 있을 것이다. 그는 온종일 온밤 동안 새의 소리를 듣고 또 들었습니다. 지독한 외로움도 조롱도 참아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새소리가 갑자기 다른 의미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건 단순한 지저귐이 아니다. 저 새들은 앞으로 닥칠 가뭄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는 전율했습니다. 수십 년의 인구 끝에 마침내 새들의 언어가 열린 것입니다. 선비는 곧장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가뭄이 온다. 물을 아껴야 한다.
사람들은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선비가 말한 날씨와 재해는 정확히 맞았습니다. 결국 마을은 큰 피해를 피했습니다. 백성들은 말했습니다.
미친 사람이라고 불리던 그 선비가 우리 모두를 살렸다.
이 이야기는 오래전 야사로 내려옵니다. 순수한 노력과 헌신은 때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지혜로 이어진다. 비웃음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다.